자, 안녕하세요. 파파튜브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자판기 거기에서 제가 영상을 살짝 했었는데 그게 이제 쇼츠 형상으로 나갈 거고, 이제 자판기 그 뽑은 거 결과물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보면은 총 지금 베그레렌스에서는 9개, 네, 베그레렌스는 9개를 뽑았고요. 9개 9개 뽑았고, 7개가 이스트, 7개가 이스트는 대충 봐도 한 30개는 돼 보여요. 이게 30개. 그 다음에 25, 30개네요. 딱 30개. 다 꽝이에요. 다 꽝입니다. 여기 있는 거 지금 다 꽝입니다. 예, 그러니까 한 40팩 정도, 40팩 정도가 꽝 나왔고요. 꽝이고요. 자, 여기 이제 나온 것만 제가 보여드릴게요. 요게 지금 나온 것만 입니다. 나온 것만. 요게 나온 것만. 일단은 베그레렌스는 일단 좀 적으니까 나중에 하고, 자, 요거는 이제 나온 것만 보면은 나온 게 9개 정도가 7개에서 나왔어요. 이거는 지금 V하고 VMAX입니다. V하고 VMAX. 자, 보시면은 짠, 버드렉스 V, 그 다음에 짠, 해피너스 V, 그 다음에 짠, 메타그로스 VMAX, 그 다음에 짠, 흑마 버드렉스 VMAX, 그 다음에 짠, 흑마 버드렉스 V, 그 다음에 짠, 해피너스 V, 그리고 짠, 세레비 V, 그리고 짠, 메타그로스 VMAX, 그리고 짠, 흑마 버드렉스 VMAX. 그럼 이제 보시면은 여기 VMAX가 이제 한 박스에 두 개씩 들었잖아요. 그쵸? 두 박스 분량이 나온 거예요. 두 박스 분량이 나왔고, 그 다음에 V카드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운이 좋으면은 4개, 운이 나쁘면 3개 이렇게 나오거든요. 예, 근데 요렇게 나왔다, 요렇게 나왔고요. 이렇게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요거 베그레넨스에서는 짠! 사다이사 V, 사다이사 V가 나왔어요. 자, 여기까지가 이제 V하고 VMAX. 그리고 이제 슈퍼 레어급 이상으로 나온 게 요 세 개입니다. 슈퍼 레어급 이상으로 나온 게 세 개. 세 개. 자, 베그레넨스부터 먼저 보겠습니다. 베그레넨스부터. 베그레넨스에서는 슈퍼 레어급 이상으로 3, 2, 1. 백마 버드렉스 슈퍼 레어가 나왔어요. 이건 이 정도 나오면은 여러분들 평균 이상으로 잘 나온 거예요. 예. 요거 나왔으면 평균 이상으로 잘 나온 겁니다. 왜냐면 우리나라에서는 꽝팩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요거 빼고 백마 버드렉스 빼고 나머지 슈퍼 레어들은 요거보다 다 낫죠. 예. 그리고 서포터들도 슈퍼 레어하고 하이퍼 레어, 특히 이제 하이퍼 레어는 별로 좋은 게 없어요. 하이퍼 레어는 별로 좋은 게 없고 슈퍼 레어는 좀 좋은 게 있는데 여자 캐릭터 빼고, 예. 그거 빼고나, 그러니까 그거 빼고 이게 그 다음으로 좋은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괜찮게 나온 거죠. 예. 자, 다음에 이제 칠흑의 가이스트 보여드릴게요. 칠흑의 가이스트 요거 슈퍼 레어급 이상이에요. 자, 3, 2, 1. 자, 어치르돈 V super rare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죠? 요게 슈퍼 레어 나오는 건데 슈퍼 레어에서 별로 안 좋은 거, 예, 별로 안 좋은 거, 예, 그렇죠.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게 아마 그러니까 중고 시세로 따지면은 중고 시세로 해서는 슈퍼 레어 어치르돈 같은 경우는 거의 한 5,000원 밖에 안 해요. 예, 5,000원 밖에 안 하고, 대신에 이런 흑마 버드렉스 V super rare 같은 경우나 이제 백마 버드렉스 슈퍼 레어 같은 경우 요런 거는 최소 15,000원, 10,000원, 10,000원 넘죠. 예, 10,000원 넘죠. 예. 그러니까 이게 요거랑 요거랑 보면 이게 이제 잘 나온 거예요, 여러분들. 자, 다음에 칠흑의 가이스트 마지막 하나입니다. 마지막 하나. 자, 여기서 뭐가 나왔냐면은 3, 2, 1. 자, 제라오라 V super rare 나왔습니다. 제라오라는 슈퍼 레어 중에서도 흑마 슈퍼 레어 있잖아요. 흑마 슈퍼 레어에서 요 흑마 슈퍼 레어, 흑마 버드레스 슈퍼 레어 하고 거의 동급이에요. 거의 동급이에요. 예, 굉장히 좋은 카드입니다. 예, 굉장히 좋은 카드. 그래서 오늘은 결과물이 이렇게 3장.
일단은 꽝이 없었다는 게, 예, 제일 좋은 거고요. 한 60, 네, 대충 그 정도 했습니다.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. 자, 여러분들 오늘 민호랑 또 이렇게 왔고요. 오늘은 또 다른 새로운 그 박스를 소개시켜 주려고 이렇게 앉았습니다. 오늘은 민호가 엄청 좋아하는 카드 중에 하나인데, 저도 좀 너무 좋아하고요. 두근두근 됩니다. 이겁니다. 이거. 오늘은 이게 뭐냐면은 샤이닝 레전드의 라이츄 GX special 박스예요. 예. 약간 고가의 박스고요. 예, 고가의 박스고 이 안에는 이렇게 라이츄 전부 카드, 피카츄 promo, 그다음에 라이츄 promo 카드 이렇게 있습니다. 예, 요거 두 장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, 그리고 이 안에는 샤이닝 레전드라는 요 팩이 있어요. 샤이닝 레전드는 여러분들 그 샤이닝 시리즈에서 가장 좋은 겁니다. 예, 가장 좋은 거. 제일 비싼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좋은 게 나오면 좋겠는데, 만약에 여기서 좋은 게 안 나오면, 요 팩에서 좋은 게 안 나오면 마천 한 박스를 뜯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근데 만약에 좋은 게 나오면 이거는 안 깔 거예요. 예, 좋은 게 나오면. 자, 그럼 먼저 내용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